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2년 전인 예브게니 프리고진 등등 사생활 말고는 거의 다 사실 회색 추기경. 제2의 라스푸틴, 크렘린의 검은 황태자. 만약 뒷일을 보고 있다면 화장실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릴 겁니다. 그런데 푸틴을 루즈벨트랑 동급화를 시켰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2년 전인 2020년 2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수석 보좌관이 경질됐다는 소식이 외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블라디슬라프 수르코프. 오늘은 이 인물을 모델로 한 소설을 바탕으로 해서 2020년대 러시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실존 인물인 블라디슬라프 수르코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1964년생으로요. 푸틴보다 12살이 어립니다. 참고로 괴벨스는 히틀러보다 8살 어리죠. 사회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포스트 모더니즘 연극 연출을 공부했다라고 해요. 참고로 괴벨스는 대학에서 그 문학을 전공을 하죠. 그렇게 수르코프가 이제 연극 연출을 전공을 하고 취업은 광고 홍보 쪽으로 한다고 해요. 은행에서도 일을 하고 석유 회사에서도 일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홍보, 광고 쪽이에요. 그리고 러시아 방송사에서도 채널 홍보 담당으로 일을 하다가 보리스 옐친 대통령 말기인 1999년 수르코프는 대통령실로 직장을 옮깁니다. 그리고 같은 해 대통령 옐친으로부터 총리에 임명이 되고, 그리고 이듬해인 2000년 대통령 권한대행이 되는 블라디미르 푸틴을 만나면서 이 수르코프는 말 그대로 물 만난 고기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수양대군의 책사 하면 한명회가 떠오르죠. 히틀러의 책사 하면 괴벨스가 떠오르고요. 박정희의 책사 하면 여러 사람이 떠오르지만 우선 김종필 전 총리가 떠오르죠. 말 그대로 푸틴의 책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이 블라디슬라프 수르코프였습니다. 푸틴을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그리고 푸틴의 지배이데올로기를 세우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인물이에요. 수르코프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중앙정보부 출신인 KGB 출신인 푸틴을 옐친의 후계자로 삼으려고 러시아의 위기 상황을 일부러 좀 연출하고요. 그리고 그 해결사로 푸틴을 내세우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지도자로서의 푸틴의 이미지를 이 대중들에게 각인을 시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에 그 미국과 유럽의 서방 국가들이 자유민주주의를 강조하면서 러시아가 비민주적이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그때 이 수르코프가 주권민주주의라는 용어와 프레임을 만듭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관리된 민주주의, 관리민주주의, 그리고 러시아식 민주주의라고도 불리는데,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강력한 리더십으로 러시아를 지켜내겠다라고 외치면서 푸틴에 도전을 하면은 그냥 싹을 다 잘라버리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거를, 그 공포정치, 권위주의를 주권민주주의라는 용어로 순화시켜서 프레임을 전환한 거죠. 이 주권민주주의 정책에 따라서 야당을 비롯해서 러시아 하원의 모든 정당은 물론이거니와 의회 밖에 있는 각종 단체들, 특히 이게 친푸틴 성향의 청년 조직까지 크렘린궁, 우리로 치면 청와대에서 전부 다 관리를 한 겁니다. 심지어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예술가들까지 후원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장기 집권을 하려고 이 푸틴을 러시아판 루즈벨트로 포지셔닝한 것도 수르코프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니, 루즈벨트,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공황에 빠진 미국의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영웅, 그리고 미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4선 대통령. 그런데 푸틴을 루즈벨트랑 동급화를 시켰다. 이 수르코프는요, 루즈벨트 다큐멘터리를 러시아에서 방영을 해요. 그렇게 루즈벨트의 이미지를 푸틴으로 전이시켜서 푸틴은 러시아를 재생시키고 새로 만든 국부로 부각을 시킵니다. 그렇게 사선에 도전하는 푸틴에 대한 반감, 그리고 장기 집권에 대한 반감을 희석화, 그리고 정당화하고요. 그리고 정권의 비판적인 언론인을 회유 또는 제거해버리는 등등 미디어를 통제하고 정치 선전을 교묘하게 섞습니다. 이미지 메이킹뿐만이 아니라 이데올로기까지 만들고 심지어 인사권까지 행사를 하면서 20여 년 동안 푸틴 시대의 실권자, 실력자로 성장을 해서 한때 러시아 정치권에서는요, 수르코프의 손을 거치지 않고는 아무 일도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죠. 별명도 어마무시합니다. 푸틴의 오른팔, 회색 추기경, 제2의 라스푸틴, 크렘린의 검은 황태자 등등. 미국 정치사에서 가장 유명한 킹메이커, 아들 부시를 텍사스 주지사뿐만이 아니라 미국 대통령으로까지 만든 미국 칼 로브와 비견할 수 있는 스핀 닥터, 즉 정치 홍보 전문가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2010년대에는요, 또 대외 문제를 담당하기도 했어요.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소련 국가들과 러시아 간의 관계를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그 대표적인 사건이 러시아의 크림반도 침공입니다. 2012년 이제 푸틴이 다시 대통령 자리에 오르면서 우크라이나가 EU라든지 나토 가입을 서두르는데 결국엔 이 푸틴이 이 우크라이나 영토인 크림반도를 무력으로 강제 병합하죠. 이때 크림반도 그리고 우크라이나 동부 그리고 러시아 전역을 내전 상황처럼 계속 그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푸틴과 러시아 정권의 영향력을 확대시킨 것도 이 수르코프의 작품이라고 지적이 됩니다. 비단 바라노프가 푸틴을 처음 만나 이 말을 합니다. 가장 위대한 여배우는 그레타 가르보입니다. 왜일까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은 우상의 권력은 강화되는 법이죠. 신비감은 곧 힘의 원천입니다. 푸틴이 1999년 8월 총리직에 오르자마자 러시아 각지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을 합니다. 푸틴은 곧바로 체첸 독립파 무장 세력의 테러로 단정짓습니다. 기자들은 이런 것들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겠냐라고 따져 묻자 그런 질문에 일일이 대답하기도 지겹네요. 우리는 테러리스트들이 어디 숨든 그들을 박살낼 겁니다. 그들이 공항에 있으면 공항을 박살낼 것이고 만약 뒷일을 보고 있다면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화장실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릴 겁니다. 바라노프는 푸틴이 러시아인의 주목을 받는 순간으로 바로 이 순간을 꼽습니다. 질서를 보장할 수 있는 누군가가 다시 나타난 거예요. 그날부로 푸틴은 명실상부한 짜르가 됐습니다. 바라노프는 푸틴의 발언을 두고 정치의 단 하나의 목표 추구는 인간의 공포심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푸틴은 이후에도요, 반역에 대한 분노와 응징 의지를 꾸준히 드러냅니다. 스탈린의 학살을 두고 푸틴은 이렇게 말해요. 자네들은 스탈린이 학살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높다고 생각을 하겠지. 하지만 그건 착각이야. 그는 바로 학살을 저질렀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거라고. 그는 적어도 도둑과 반역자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는 거지. 이 바라노프는 러시아의 위상을 재정립하기 위해 국가의 역량과 모든 자산을 총동원하는 주권민주주의 수립을 목표로 삼습니다. 권력 독점만으로는 부족했죠. 권력에 대한 전복의 가능성까지 독점할 필요가 있습니다. 체제가 혁명을 품어 안으면 혁명할 이유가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모터사이클 폭주족과 훌리건, 아나키스트와 스킨헤드족, 그리고 공산주의자와 사이비 광신도들, 극우와 극좌, 중도를 표방하는 거의 모든 이들이 세상을 향한 울분을 마음껏 토로하고 그 대신 차르에게 온전한 충성을 바칠 수 있도록 러시아가 저들을 보다듬을 수 있는 드넓은 광장이 되는 게 방법이죠. 그는 실제로 스킨헤드와 인권단체를 번갈아가며 후원을 하면서 대중을 혼돈에 빠뜨리는 방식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거만한 경제학자들, 그리고 혼란기에 살아남은 올리가르히들, 그리고 인권 전문가, 과격한 페미니스트들, 그리고 환경운동가, 완고한 채식주의자, 게이 활동가까지 푸틴을 비난하는 일을 푸틴의 지지를 올리는 데 이용한 것도 바로 이 스핀 닥터의 방식이었습니다.
모스크바 연극예술 아카데미 출신인 바라노프는 정치도 연극 무대로 봤습니다. 정치적 이해관계란 덩치 큰 야수뿐 아니라 시체 청소부인 하이에나까지 동시에 유혹하는 만화경에 불과해요. 내게 중요한 특권이란 엘리자베스 시대의 연극이 매일같이 펼쳐지는 세계 무대의 현장을 추적한다는 독특한 체험에 있었죠. 푸틴은 거대한 규모로 기획된 이 연극의 가장 위대한 배우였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방송사인 BBC가 수르코프는 연극과 정치를 결합했다라는 내용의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죠. 수르코프는 탈진실, 그러니까 post-truth를 정치 현실에 주입시킨 post-truth의 원조로 꼽히기도 합니다. 탈진실, post-truth. 객관적인 사실보다는 개인의 감정, 개인의 신념이 여론 형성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오늘날의 시대상을 언급하는 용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뽑힌 2016년 미국 대선, 같은 해 영국의 브렉시트 국민투표 이후 2016년 옥스포드 사전에서 올해의 단어로 선정하기도 했죠. 선동가들이 판치는 지금 우리에게 진실은 무엇이며 진실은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